저거 위험해. 제 엄청 위험하게 놀아. 위험해. 위험하게. 영어로 어떻게 다르게 표현할까요? 두 가지 표현의 차이점과 활용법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Hi, my name is Tommy. Let me make your English better. 영어를 처음 접하시던 아니면 20년, 30년째 공부해 오셨던 단순히 외우는 공부가 아닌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해하게 도와드리는 영어 채널입니다. 오늘은 문장 만들기, 문장에 살붙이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엔 문장의 뼈대인 주어, 동사, 행동의 목적, 목적어 중 주어와 목적어를 꾸며주는 방법을 소개해드렸고요. 오늘은 남은 한 분야인 동사를 꾸며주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작했던 문장을 보기 위해서 위험이라는 단어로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위험이라는 단어를 문장 안에서 쓸때 위험, 위험한, 위험하게, 위험해, 위험하다 등으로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위험이라는 단어 자체는 명사, 명칭이죠. 위험한 이렇게 니은 받침으로 끝났을 때는 되게 사람이나 사물 명사를 꾸며 주는 역할을 합니다. 위험한 도구, 위험한 놀이기구, 위험한 운동 등이 있겠죠. 위험하게 라고 말할 때는 위험하게 움직이지 마, 위험하게 뛰지 마 등으로 행동을 꾸며주게 됩니다. 마지막 위험해, 위험하다 라는 말은 위험한 상태이다 가 합쳐져서 위험하다가 되는 거거든요. 영어에서는 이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비동사가 합쳐진 복합적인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위험이라는 단어에 우리가 한, 하게, 하다, 이다 등을 붙여서 모양을 변형시켜줬죠. 영어 역시 단어의 글자들을 붙여서 의미를 변형시켜줍니다. Danger, 위험이라는 뜻인데요. 여기에 OUS를 붙여서 형용사, 위험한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사람과 사물을 꾸며주는 상태죠. OUS 외에도 단어들을 형용사로 바꿔주는 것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IVE라든지 다양한 단어들이 있는데 추후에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하게 행동을 꾸며주는 부사로 변형시키기 위해서는 이 만들어진 형용사에 ly를 붙여줍니다. dangerously, 위험하게 라는 뜻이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ous 외에도 형용사로 바꿔주는 단어들은 상당히 많은데요. 부사는 압도적으로 ly를 사용합니다. slow, 느린, slowly, 느리게. quick, 빠른, quickly, 빠르게. angry 화난, angrily 화나게, sad 슬픈, sadly 슬프게, careful 조심스러운, carefully 조심스럽게. 네, 이렇게 ly 를 통해서 뭐뭐하게의 의미를 가진 부사로 바꿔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규칙에서 벗어나는 단어들도 조금 있습니다. fast 같이 전혀 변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fast 빠른 fast 빠르게 early 이은 e a r l y 일찍 long 긴 long 오래 이거 외에도 l y 가 붙으면 아예 뜻이 변화되는 단어들도 있습니다. n e a r 가까운 n e a r 가까이 n e a r l y 거의 l a t e 늦은 l a t e 늦게 lately, 최근에, hard, 어려운, 딱딱한, hard, 열심히, hardly, 거의, 뭐, 뭐, 하지 않는. 여섯 개 정도가 많이 쓰는 불규칙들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불규칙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 우선 ly를 붙여보시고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할 때 보았던 문장, 저거 위험해. That is dangerous. easy와 dangerous가 만나서 위험해가 됐죠. 제 위험하게 놀아. He plays dangerously. dangerously가 play 뒤에서 play를 도와줬습니다. 행동을 꾸며주는 부사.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봤으니, 이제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일지도 살펴봐야겠죠. 가장 대표적이고 안전한 자리는 문장의 끝입니다. 문장의 뼈대는 주어, 주인공, 동사, 행동. 그리고 행동의 목적, 목적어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것이 문장의 중심 요소들입니다. 부사를 붙일 때는 이 문장의 주요 요소가 끝난 뒤 문장의 끝부분에 붙이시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I opened my bag quietly 나는 내 가방을 조용히 열었어요. 여기서 quietly 조용히 조용하게라는 부사가 opened 동사를 도와주었습니다. She can sing that song beautifully. 그녀는 그 노래를 정말 아름답게 부를 수 있어. 여기서는 beautifully가 can sing, 노래할 수 있다. 이 동사들을 도와주었죠. 이건 역시 행동의 목적, 목적어인 that song 뒤에 나왔습니다. 제가 영어를 배우면서 제가 나름 세웠던 기준은 영어는 중요한 강조하고 싶은 단어일수록 문장의 앞으로 이동을 하더라 라는 점이었는데요. 그래서 행동이 주어 바로 다음에 나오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 봅니다. 조용하게 열었다라는 것을 강조해 주고 싶으면 quietly I opened my bag. 조용히 내 가방을 열었어요. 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행동을 어떻게 했는지 그, 어떻게 더욱 중점을 두고 싶다면, quietly 가 문장에 제일 앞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she can sing that song beautifully. 이 문장은 일어났던 일이 아니라, 능력, 능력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어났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아름답게 라는 말을 강조하기는 조금 어색하겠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도 beautifully 가 앞으로 올 수는 있지만, 그렇게 나와서 쓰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이 자리 외에도요, I quietly opened my bag. 이렇게 동사 앞에서 자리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단어의 성격에 따라서 동사 앞에 올 수도 있고, 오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런 형태도 있구나 정도만 지금은 아시고, 문장의 끝, 그리고 문장의 처음에만 지금은 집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I opened my present carefully. 나는 내 선물을 조심스럽게 열었어요. Carefully, I opened my present. 정말 조심스럽게 나는 내 선물을 열었죠. 한국말로도 우리가 나 선물 조심스럽게 열었어요. 나 조심스럽게 선물을 열었어요. 다양한 표현으로 해도 의미가 전달이 되잖아요. 부사는 그런 역할을 할수 있습니다. 오늘은 동사의 뜻을 직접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단어들 위주로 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시간과 장소를 문장에 더하면서 문장에 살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동영상도 함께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Until next time, see you later.